온누리 온라인 커뮤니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강동 온누리교회 섬기는 이성훈 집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스마트폰에서 줌 간단한 활용법과 플럭 모임 접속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스마트폰 접속해서 먼저 줌 앱을 설치하셔야 됩니다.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서 검색에 줌을 검색해 보세요. 그럼 줌 클라우드 미팅가 있죠? 이것을 설치하시면 됩니다. 그럼 모임 카톡방에 링크 주소를 클릭해서 접속할 수 있습니다. 링크 주소를 터치해 볼게요. 꼭 본인의 이름을 입력하셔야죠. 얼굴 공개할지 여부를 결정하는 건데 저는 비디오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가 대기실 상태입니다. 수락 대기를 여러분들은 기다리시면 됩니다. 여기서 꼭 반드시 와이파이 또는 휴대전화 데이터 터치하셔야 상대방 소리와 내 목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한 명만 보이죠? 옆으로 swipe 하시면 누가 접속했는지 알 수 있고요. 세로보다는 가로로 보시는 것이 스마트폰에서는 훨씬 더 좋습니다. 화면을 터치하시면 하단에 메뉴가 나오죠. PC에서와 마찬가지로 비디오 중지 누르면 내 얼굴이 나오지 않고요. 다시 누르면 나올 수 있습니다. 음소거 해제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번 누르면 음소거고요. 한번 누르면 음소거 해제입니다. 이 메뉴는 조금 이따 사라집니다. 이 메뉴를 다시 나오게 하려면 화면을 한번 터치하시면 됩니다. 참가자 눌러서 누가 참가했는지 볼 수 있고요. 여기서도 이름을 잘못 입력하셨다면 이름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나가 있죠? 여기 터치한 다음에 이름 바꾸기 눌러서 이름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됐죠? 뒤로 더보기 눌러서 채팅을 여기서 할 수 있고요. 또 뒤로 가서 화면 터치하시고 더보기 눌러서 가상 배경으로 뒷배경을 정할 수도 있습니다. 30분 전체 모임 후에 플럭 모임을 접속하셔야 되는데 화면을 한번 터치해 보실까요? 그러면 왼쪽 상단에 소회실 버튼이 보이죠? 조금 이따 사라집니다. 그러면 화면을 다시 터치하시면 됩니다. 소회실 눌러서 본인이 소속되어 있는 플럭 모임으로 접속하시면 됩니다. 참가.
자, 그럼 플럭 모임을 진행할 수 있는 거죠. 이제 플럭 모임을 마치셨다면 화면을 터치하시고 오른쪽 상단에 나가기 버튼 눌러보세요. 회의 나가기는 모임을 완전히 종료한 거기 때문에 메인 세션으로 나가려면 소회의실 나가기 누르셔야 되겠습니다. 완전히 모임을 마치려면 다시 화면 터치하시고 오른쪽 상단에 나가기 버튼 있죠? 회의 나가기 누르면 줌이 종료가 됐습니다. 지금까지 스마트폰에서 줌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